일본 정부가 경기 부양이 필요하니 1인당 4만에서 5만 엔을 뿌리겠다. 이건 말이 좋아. 지원금이지. 실제론 아주 전형적인 헬리콥터 머니. 다시 말해, 돈 뿌리기 쇼야. 자, 그럼 이게 어떤 문제를 일으킬지 아주 쉽게 예측해 볼게. 1. 단기적 착각. 와, 공짜 돈이다. 처음엔 사람들이 좋아해. 5만 엔? 이걸로 뭐 살까? 근데 이 돈은 정부가 무슨 보물상자에서 꺼내는 게 아니야. 국가 빚이 늘어나거나 일본은행이 돈을 새로 찍어내는 방식이야. 그러면 당장은 소비가 늘 수 있어. 근데 이게 진짜 소비가 아니야. 실제 생산이 늘어난 게 아니니까 결국 인플레이션이 따라와. 2. 물가 상승. 돈은 늘었는데 물건은 그대로. 모든 경제의 기본은 이거야. 돈이 늘어나면 돈의 가치가 줄어들고 물가가 올라. 예를 들어 빵이 100개 있고 돈이 1만엔 있었으면 한 개에 100엔이겠지. 근데 갑자기 돈이 두 배로 늘었어. 그럼 빵 한 개가 200엔이 되는 거야. 즉 5만 엔 받았다고 좋아했는데 그 돈으로 살 수 있는 게 줄어들었어. 결국 실질적으로는 받은 게 없어. 오히려 잃은 거지. 3. 사람들이 정부에 더 의존하게 됨. 이번에도 정부가 나를 도와줬다는 경험이 생기면 다음에도 힘들 때 정부를 찾게 돼. 그럼 어떻게 되냐? 정부는 점점 더 큰 권한을 갖고 사람들은 점점 스스로 사는 법을 잃게 돼. 이게 반복되면 무슨 일이 벌어질까? 정치적으로도 위험한 사회가 되는 거야. 정부가 돈을 줄 수도 안 줄 수도 있다는 건 사람들의 생존 자체가 권력에 종속된다는 뜻이니까. In 4. 생산성이 안 늘어남. 진짜 경기 부양은 뭐냐면 사람들이 더 잘 일할 수 있게 생산성을 높이는 환경을 만드는 거야. 그런데 그냥 돈만 주면 사람들이 일해서 버는 것보다 기다리면 돈 떨어지는 게 더 편하다고 느껴. 노동 유인이 떨어지고 장기적으로 경제 활력이 죽어. 결론 내줄게. Open quote. 정부가 뿌리는 공짜 돈은 절대 공짜가 아니다. 지금은 기분 좋지만 나중엔 물가로, 세금으로, 기회 상실 훨씬 값으로 돌아온다. Close quote. 한마디로 말하자면 지갑에 5만 엔 생겼다고 좋아할 게 아니라 그 5만 엔이 네 자유와 미래에서 뺏어온 돈이란 걸 알아야 해.